쭈나 게임하는 준식입니다. 오늘 해보실 build는 토네이도샷인데요. 토네이도샷 하면 엄청 비싸다고들 다들 느끼셨잖아요. 이번에 가져온 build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토네이도샷이 아니라 카오스 데미지를 엄청나게 끌어올린 중독 토샷, 이름하여 독도샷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독도샷, 정감 가는 이름인데요. 메커니즘 한번 짧게 설명드리고 가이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메커니즘 자체가 일단 정말 간단합니다. 토네이도 샷의 엄청난 투사체량과 카오스 데미지, 그리고 토샷 세뇌까지 이용하여 중첩이 무한으로 가능한 중독 특성을 이용해 초당 수백 발의 화살을 적에게 꽂아 중독을 최대한 중첩시켜서 그 지속딜로 잡는 빌드입니다. 오컬티스트의 특성상 시체 폭발은 기본이고요. 매핑 시에 그냥 토샷만 사용하셔도 되시고 보스 잡을 때만 세뇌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이드 가보실까요? 일단 패시브 트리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직 노드는 이렇게 왼쪽으로 다 찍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감시자의 눈은 십일 엑짜리나 하는 빌드 아이템 중에 가장 비싼 녀석인데요. 이 녀석은 아이템 맞추실 때 제일 마지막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비싼 녀석이거든요. 악의 영향을 받는 동안 지속 피해 배율 옵션은 무조건 필수고요. 자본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은총의 영향을 받는 동안 주문 피해 억제 확률 옵션과 은총의 영향을 받는 동안 공격 회피 확률 옵션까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 중에 숙련 트리가 정말 많으니까 먼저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숙련입니다. 중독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를 찍었습니다. 정확도 숙련입니다. 민첩 일 당 정확도 삼 효과를 찍었습니다. 활 숙련입니다. 토템 보유한 동안 피해 증가 옵션을 찍었습니다. 투사체 숙련입니다. 민첩 십육 당 투사체 피해 증가 숙련을 찍었습니다. 점유 숙련입니다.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 십오 퍼센트 증가 옵션을 찍었습니다. 이 녀석은 안 찍으면 오라를 킬 수가 없습니다. 꼭 찍어주세요. 카오스 숙련입니다. 카오스 저항 사 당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 일 퍼센트 증가 옵션을 찍었습니다. 생명력 숙련입니다. 생명력 최대치 십 퍼센트 증가 옵션을 찍었습니다. 카오스 숙련입니다. 위축 효과 이십 퍼센트 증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jewel입니다. 대형 스킬 군주얼로는 카오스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또는 지속 피해 십 퍼센트 증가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패시브 스킬은 무조건 여덟 개짜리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불경한 은총, 변함없는 악, 사악한 휘장 옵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형 스킬 군주얼은 둘 다 똑같습니다. 잠재력 발산, 돌고 도는 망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패시브 스킬 네 개에서 다섯 개짜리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are jewel입니다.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과 공격속도, 최대 생명력이 달린 옵션이나 생명력을 빼버리고 이렇게 딜 쪽으로 모두 유효한 옵션이 달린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jewel은 자본이 되는 선에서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트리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패시브 트리 끝! 장비 세팅입니다. 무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두운 냉소 암살자의 활입니다. 물리피해 옵션들을 보시면 부족한 정확도와 공격속도, 물리피해 카오스 피해 convert 옵션과 특히 이 무기로 유발한 중독 피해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삼백 퍼센트 증폭 옵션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옵션이니 엔드 세팅까지 이 무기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옷입니다. 화살독 갑옷에 피해 증가 옵션이 컬업된 걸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옵션이 있는데요. 모든 원소 저항력과 중독 피해 증가가 높은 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독 확률 보조가 갑옷에 달려있어서 총 칠 링크로 매핑 시 사용하는 기본 토네이도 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갑옷도 대체할 게 없으니 엔드까지 사용해주도록 합시다. 화살통입니다. 치명적 송곳입니다. 이 녀석의 활 공격 시 카오스 피해 추가 옵션이 컬업된 것을 사용 중입니다. 딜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으나 조금이라도 더 카오스 플랫을 땡기고자 선택했습니다. 타락이 안 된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장갑입니다. 고위 템플러의 손에 절망, 쇠약화 저주가 달려있고 장착된 오라젬이 레벨 이가 달려있는 것으로 사용 중입니다. 오라젬 레벨은 없어도 상관없으나 아래 추가 저주 옵션은 꼭 사용해주도록 해야 합니다. 장화입니다. 공허 보행자. 이 빌드의 코어 아이템으로 부족한 민첩과 이동속도 그리고 차원 능력 시 투사체 회피 옵션에 추가 관통까지 달려있는 효자 장화이니 꼭 사용해주도록 합니다. 허리띠는 명계의 조임새로 카오스 피해와 생명력, 부족한 저항력들이 이빠이 달린 걸 구매해서 저항속성 퀄리티 기폭제를 발라 사용 중입니다. 심연주얼은 생명력과 공격시 카오스 피해, 명중시 실명 유발 옵션이 달린 걸 사용 중입니다. 솔직히 심연주얼은 본인 입맛에 맞는 걸로 아무거나 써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자본이 되신다면 당연히 헤드헌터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투구입니다. 회오리 사격 부가투사체 한 개 추가 발사 인챈트가 된 투구를 구매하여 카오스 오브를 열심히 돌려서 만든 저항력 투구입니다. 이 녀석은 추후에 사냥꾼 베이스의 투구를 구매해서 주변 적 카오스 저항 마이너스 옵션이 달린 투구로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목걸이입니다. 성유는 타락 옵션을 사용하였고요. 모든 능력치가 최대한 높은 것과 지속 피해 배율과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이 최대한 높은 옵션에 생명력이 달려있으면 정말 좋지만 자본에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생명력을 포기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반지입니다. 그리움의 고리, 중독 피해가 고정 옵션으로 달린 녀석에 그 아래 고통의 전령의 영향을 받는 동안 카오스 피해 증가 옵션과 고통의 전령 버프 효과 증가 옵션이 달린 것을 사용해주도록 합니다. 반대 반지는 그냥 일반 근청석 반지에 귀를 찢는 선망의 에센스를 대충 발라서 저항력과 민첩에 생명력까지 조금 달려서 바로 사용 중입니다. 더 좋은 옵션을 원하시면 열심히 에센스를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끝! 스킬gem입니다. 무기 보실까요? 일단 쇠뇌 토템 보조, 각성한 카오스 피해 추가 보조, 상이한 위축의 손길 보조, 상이한 회오리 사격, 상이한 다중토템 보조, 기묘한 상위 다중투사체 보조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야 쇠뇌를 깔면 쇠뇌가 사격하면서 위축을 초스피드로 잔뜩 걸어줍니다. 갑옷 보실까요? 상이한 회오리 사격, 기묘한 상위 다중투사체 보조, 각성한 공허 조작 보조, 각성한 카오스 피해 추가 보조, 기묘한 신비루 공수 보조, 각성한 벌어지는 상처 보조를 사용하였습니다. 투구입니다. 투구는 삼 링크로 불멸의 외침과 피격 시 시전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연결해 주었고요. 나머지 한 칸에는 저항의 깃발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장갑입니다. 은총, 상이한 고통의 전령, 상이한 아기, 계몽보조. 계몽보조는 자본이 되시면은 저처럼 사 렙짜리를 사용하시면 되시고 돈이 없으시면 삼 렙짜리를 사용하시는데 마나가 가끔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스킬 노드에서 마나 흡수를 챙겨서 삼 레벨을 쓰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장화입니다. 시간의 사슬, 피해 경로, 화염질주, 마무리 타격 보조를 사용했습니다. 아니 다른 건 다 그렇다 치고 아니 이거 시간의 사슬은 왜 넣었지? 궁금하시죠? 보스전 하실 시에 시간의 사슬을 보스한테 걸어주면 중독 시간이 더 늦게 끝나가지고 중첩을 더 많이 때려박을 수가 있게 됩니다. 거기에 보스 움직임을 느리게 해서 패턴 보기가 쉬워져서 클리어가 쉽게 됩니다. 그 이유 때문에 사용 중입니다. 스킬잼 끝! 플라스크입니다. 생명력 플라스크에 타락한 피 면역 옵션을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해입니다. 보스 전용이고요. 효과 증가 인챈트를 사용하여 사용 중입니다. 보스전 이외에는 킬 필요가 없는 애입니다. 휘안석 플라스크에 화상 제거 옵션을 사용 중입니다. 수은 플라스크에 생명력 흡수 옵션을 사용 중입니다. 이 녀석은 아무 옵션이나 쓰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끊어진 원의 영액을 사용해 생존력을 높여주었습니다. 판테온입니다. 설명 전에 도적 퀘스트는 전부 다 잡아주신 후에 이 포인트를 얻어줍니다. 판테온은 염수왕의 영혼을 사용하여 동결 면역을 수확해 사용 중입니다. 개꿀이니 꼭 쓰도록 합니다. 그 아래 작은 옵션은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진짜 할 게 없어서 감전 효과 감소를 찍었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진짜 아무거나 찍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끝입니다. 저는 이 빌드에서 조금 더 머물러 있을 생각입니다. 생각보다 빌드가 너무 좋거든요. 일단 저렴한 가격에 토네이도 샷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메리트가 있고요. 거기다 시체 폭발까지 이용해서 맵핑 속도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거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만 게임하는 준식이었습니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뿅뿅 안녕.